여기는 도곡동에 있는 어, 황토 맨발길입니다. 아, 이거 예쁜 꽃들을 옆에다 심어놔 가지고 아주 걷기 좋은 그런 이제 황토길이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기가 이제 타워팰리스가 있는 타워팰리스, 도곡동 타워팰리스가 있고, 도곡역에서 한 오 분 정도의 거리에, 어, 도곡역에서 오 분 정도 거리에 이런 황토 맨발길이 한 팔백 미터에 걸쳐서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편도 팔백 미터니까 왕복을 하면은, 어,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근데 중간에 이제 길이 뚝 끊겨 있어 가지고 육백 미터만 저는 이제 왔다 갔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꽃들이 정말 아름답네. 색깔들이. 아, 꽃들이 아름답다는 것도 이렇게 또 오랜만에 느끼는데, 아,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맨발 황토길입니다. 맨발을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아, 꽃들을 작년에 없던 꽃들을 여기다가 잔뜩 심어놨네요. 아주 예쁜 꽃들을. 역시 강남입니다. 이 강남이니까 이런 거 이렇게 돈 들여서 심지, 안 그러면은 어떻게. 저기도 보시면은 이제 걷는 분들이 최근에 이제 작년하고는 많이 다른 게 이십삼 년도 들어와서는 예, 맨발로 이 황토길을 걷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습니다. 예. 이십일 년도에 아마 여기가 개장이 됐을 텐데 이십일 년도와 이십이 년도만 해도 정말 뭐 독점하다시피 걸었던 길인데, 지금은 이십삼 년도 들어서는 아, 이 길을 지금 맨발로 걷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가지고 지금 이제 큰 변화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럼요, 할 수 있어요.
큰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제 좀 더 시간이 가면은 여기 사람들이 너무 많아져서, 응? 너무 많아져서 뭐 걱정이랄 건 없지만 하여튼 이렇게 한적했던 그때하고는 좀 다른 그런 상황이 될 것 같고, 지금은 굉장히 지금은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다는 것, 이 맨발로 걷는 것에 대한 사람들의 효과를 또 홍보가 많이 되어졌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맨발로 걷는 이 도곡동의 황토길 굉장히 이제 이십삼 년도 들어서는 활성화되고 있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어갑니다. 이제 삼 년째 돼 가고 있는 이 황토길이 드디어 이제 삼 년이 지나가니까 삼 년이 다가오면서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맨발로 걷는 효과를 굳이, 어, 설명을 한다 그러면, 어, 일단은 이제 발에 이제 지압이 되니까 그런 이제 지압에 대한 효과가 있을 것이고요. 맨발로 걷는 것이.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어싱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싱이라는 거는, 어, 어스가 지구란 뜻 아닙니까? 어싱이라는 건, 어, 지구와 접촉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건데, 어싱이라는 게 어싱이 되면서 몸에 있는 정전기가, 음, 빠져나가고, 그러면서 몸에 어떤 자연 치유적인 효과가, 어, 생겨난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뭐 말하기에도 혼자서 떠들기에도 좀 뭐라고 느낌 신경이 쓰일 정도인데, 하여튼 이제 이런 이제 어싱의 효과는 이제 그 몸에 이제 어떤 활성산소를 없애주고 전반적인 몸의 어떤 치유 효과를 가져다 주기 때문에 굉장히 돈 안 들어가는 건강법으로 최근 들어서 이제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런 이제 생활 운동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맨발로 이 땅을 걷는, 어, 길들이 많이 전용 길들이 생겨나고 있고, 전국적으로 또 이거에 대한 효과를 소개하고 있는 책들도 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맨발로 걷는 이 맨발 걷기를, 어, 생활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천하는 책으로는 일단 맨땅요법을 일단은 검색을 해서 찾아보시면은 그 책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외에도 다양한 박동창 씨인가요? 하는 분의 또 맨발 걷기라는 책도 있고, 다양한 맨발에 대한 효과에 대해 소개하는 유튜브와 책들이 있으니까 한번 이제 찾아보시고 이거에 대한 것을, 어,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어려운 거 있습니까? 신발 벗고 양말 벗고 그냥 이런 맨땅길을 걸으면 좋다고 하는데 한번 걸어보는 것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가장 그냥 손쉽게 접근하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거에 대한 효과를 한번 느껴보시면 어, 계속 하시게 되겠죠. 꽃들이 이렇게 예쁘게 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아, 지금 이 길을 걷는 데만 해도 지금 사람들이 꽤 많은 분들이 지금 월요일 오전 지금 한 열 시, 열한 시 사이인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걷고 있어요. 지금 작년만 해도 여기에 그 걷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는데 지금 꽤 많은 분들이 이 맨, 맨발로 황토길을 걷고 있습니다. 참 이게 놀라운 일입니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어, 짧은 시간 내에 많은 분들이 이 맨발 걷기에 동참하고 있는지, 그것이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실제적으로 효과를 얻었고 또 많은 분들이 전문가 분들이 책을 써서 또 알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맨발 걷기가 돌풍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특히 이 도곡동은 이 강남의 이제 아주 중요한 부지에 바로 양재천, 저쪽 위쪽으로는 이제 양재천입니다. 양재천 쪽으로 많은 사람들이 산책길로 다니기 때문에 이 도곡동에 있는 이 맨땅길은 또 황토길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손쉽게 찾아올 수 있는 맨발 황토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기 보다시피 타워팰리스가 있고, 아, 여기도 이제 무슨 아파트인데 성경 아파트인가? 저 아파트도 굉장히 비싼 아파트입니다. 하여튼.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학교가 어, 초등학교인가요? 중학교인가요? 예, 도곡동 라인에 있고 꽃들이 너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맨발길을 이런 식으로 맨발을 벗고 이렇게 걸으면 됩니다. 아, 차들이 이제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제 쉼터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도곡동에는 이렇게 쉼터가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더 찾고 있지 않느냐. 또 이렇게 꽃들도 잘 예쁘게 심어놨기 때문에 이 길은 이제 명품 맨발길이 돼가고 있는 중입니다. 강남이 하면 뭔가 좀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꾸 사람들이 강남으로 오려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점 때문이죠. 가장 이제 안정권인 도시이고 가장 풍요로운 도시이고 또 풍요로운 동네라고 해야 되나요? 예. 풍요로운 동네이고 또 살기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자, 여기 학교 이름이 한번 봐볼게요. 조금 더 줌을 당겨가지고 어, 중학교입니다. 아, 대청중학교죠. 대청중학교. 대청중학교 바로 앞에 이렇게 맨발 황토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휴게소도 곳곳에 있고, 바로 앞에는 타워팰리스가 있고, 바로 타워팰리스 앞에는 또 도곡역이 있습니다. 도곡역에서 한 오 분 거리에 있는 이 맨발 황토길, 황토를 여기다가 이제 쭉 깔아가지고, 그러니까 황토가 이제 일반적인 맨발길, 맨땅길보다도 어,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제일 좋은 맨발로 걸을 수 있는 길은 이제 바닷가의 모래사장이고, 물기가 있는 파도가 찰랑찰랑하는 그 사이 있죠. 그런 사이가 이제 가장 이제 자연 어스가 잘 돼서 어싱이 잘 되기 때문에 그쪽이 가장 좋고, 두 번째로 좋은 이제 맨발로 걸을 수 있는 길이 바로 이런 이제 황토로 만들어진 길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학교 운동장이나 일반 뭐 그런 이제 흙길보다도 이런 이제 맨발로 걷기 좋은 길은 황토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전국에 이제 많은 곳곳의 명소에 황토길을 조성을 해서 맨발로 걸을 수 있도록 이제 최근에 그렇게 이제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는 어찌됐든 간에 도곡동에 그 잘 만들어진 황토길이고, 이제 황토길에는 저쪽에 보시면은, 음, 저쪽에 보면은 여기 이제 누가 여기다 물을 이제 뿌려가지고, 이 물을 뿌려놓은 이유는 뭐냐면은 이제 그래야 이제 어싱이 더 잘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른 길보다는 이런 물기가 촉촉하게 있어야만이 어싱이 더 잘 된다는 점. 몸 안에 어떤 그 전자가, 그 땅 속에 있는 전자가 몸에 더 잘 흡수가 된다라는 것, 효과가 더 좋다는 것. 그러니까 아주 사막보다는 이런 모래사장, 물기가 있는 모래사장이 좋은, 바닷가의 모래사장이 좋은 거는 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여기다 지금 물을 막 뿌려 놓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비 올 때, 물기가 척척할 때 효과가 좋다는 사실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바로 또 이렇게 발을 씻을 수 있는 이런 이제 세족실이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 훨씬 더 효과가 좋은 곳입니다. 수도가 있어서 발 닦기도 좋습니다. 자, 이것으로 도곡동에 있는 맨발 황토길 소개를 마치기 전에 신발을 가져와야 되겠네. 여기가 맨발 황토길 이용 안내, 세족장도 있고, 내 신발을 여기다 갖다 놓은 거를 이쪽으로 갖고 와서 놓고 발을 다시 씻도록 하겠습니다.